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해군병 추가 모집 안내드리겠습니다. 8월 입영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9월 입영과 또 헷갈리시면 안 돼요. 왜냐고요? 기간이 겹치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집을 접수를 할 때는요, 항상 뭘 해야 된다? 잘 보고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입영 일자는요, 8월 14일이고요. 추가 모집 접수자는 타군, 타 입영월 등과 중복 지원이 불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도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원 시 해군 회차 105회차를 하셔야 되고요. 입영월은 언제라고요? 8월이에요. 정확하게 해야 합니다. 왜냐고요? 타군 모집에 여러분들이 신청을 하고 난 다음에 해군인 줄 알았어요 라고 하면 될까요? 안 됩니다. 그래서 접수할 때 잘 보고 선택하셔야 해요. 해군 함정복무 특기의 경우 복무 4개월 후 본인이 희망 시 육상부대 보직 변경이 가능하고요. 6월 입영자부터는 신병 교육기간이 6주에서 5주로 단축되는 거 꼭 알고 계세요. 선발 방법은 지원자 간 경쟁 선발입니다. 정시 모집과 동일해요. 여러분들이 육군 추가 모집 선착순 한다고 해군도 그렇게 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정시 모집과 동일하게 점수 적용합니다. 접수 취소는요, 최종 합격자 발표일 7일 전까지 가능해요. 그 날짜가 7월 12일까지 가능합니다. 단 접수 마감 후 1차 합격자 발표일까지는요, 접수 취소 불가하다는 거 알고 계셔야 합니다. 전계열 화상면접 실시하고요. 접수기간은 5월 15일 월요일부터 6월 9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접수 방법은요, 병무청 홈페이지 병무민원, 군지원, 통합지원서 작성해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모집 계열 및 인원인데요. 많은 인원을 뽑습니다. 일반기술, 전문기술병 봤을 때 일반 300명이고요. 전산 5, 조리 50명, 전자 10명, 건축토목 5명, 항공 5명, 통신 5명, 기관 35명, 화생방 8명, 전기 5명입니다. 특기분류 및 자대 배치는요, 입영 후 해군교육사령부에서 실시합니다. 여러분들 모집 인원, 계열 본인들이 잘 확인하셔야 돼요. 나하고 적성에 맞는 곳에 찾아서 가셔야 합니다. 합격자 발표는요, 1차 6월 16일 금요일이고요. 최종은 7월 19일 수요일입니다. 입영 일자는 언제라고요? 8월 14일 월요일이 되겠습니다. 입영부대는요, 해군 교육사령부가 되겠습니다.
추가 모집 계획을 보시면요. 여러분들이 접수기간, 그 다음에 신체검사, 면접, 합격자 발표, 입영일자, 부대 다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체검사와 화상면접은요, 병무청을 어디에 응시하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래서 잘 보시고요. 그 날짜에 잘 챙겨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추가 모집에도 똑같이 정시와 균등하게 경쟁을 하기 때문에 준비를 하셔야 어떻게 된다? 예, 붙을 수 있습니다. 항상 준비하시는 분들이 좋은 곳에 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 화이팅!